야구는 풀스윙. 네. 자, 어수선한 시즌입니다. 진짜 어수선하다 어수선하다 이렇게 정신없는 시즌이 있었나 싶을 정도인데 지금 구도를 보면은 삼 강.
네. 네. 삼 강은 그대로예요. 그래도.
근데 이 삼 강이 LG 롯데 한화라고 참 이거를 만약 시즌 전에 누가 얘기했었어 봐.
네.
<laughs> 진짜 무슨 말을 들었겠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나서 사 위부터 구 위까지가 어떻게 보면 약간 중하위권?
음. 근데 예, 매우 따닥따닥 붙어 있었다가 조금 이제 조금 간격이 생기긴 했어요.
네, 이렇게 오월이 안 되니까. 네.
그 안에서.
그러니까 이게 하, 얼마 전까지는 두 경기 차였단 말이에요.
예. 예.
막 그랬는데 이제는 세 경기 정도는 됐습니다.
맞아요. 예. 사 위 기아 에스에스지와 구 위 두산이 세 경기 차이가 돼서 조금 간격이 생겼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어, 좀 보이는 것 중에서 뭐 또 따로 다루, 다뤄드리겠습니다만 일단은 삼성 두산의 동반 부진이 좀 눈에 띄는 대목이기는 합니다.
음. 네.
다음 컨텐츠에서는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오늘은 LG 트윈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할 텐데요. 자, LG 트윈스도 어쨌거나 일 위 수성을 다시 하고 현재까지도 일 위를 달리고 있죠.
네.
이 위 그룹과 이제 두 경기 차를 일단 벌렸습니다.
네. 음.
이런 상황인데 일단 이 얘기를 먼저 조금 시작을 하고 하면 어떨까 싶은 게 그 케이티와의 그 더블 헤더를 둘 다 놓쳤는데 첫 번째 경기는 사실 경기 후반 가면서 놨죠.
음.
네, 경기를 이제 던졌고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잡겠다는 어떤 의지가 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육 대 일에서 육 대 육까지 되고 칠 대 육 역전을 당하더니 마지막에 최원영 선수가 정말 믿을 수 없는 그 주루사가 나왔는데 그거 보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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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어, 어떤, 어떻게 좀 보셨어요? 이걸. 이건 뭐라고 봐야 될까요? 이거는.
뭐라고 해석하기가 힘- 어려운 그런 장면인데요.
그죠?
뭐 일단 뭐 첫 번째 가정은 어, 바운드가 굉장히 크게 튈 거라고 미리 예측을 미리 생각을 한 게 아닌가.
네. 예, 미리 예측했다. 음.
어쨌든 뭐 바운드된 투구긴 했으니까 그러고 나서 포수한테 굴절에 대해서 또 크게 튀지 않을까라고 미리 생각을 했다가 그런 참사가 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진짜 본헤드 플레이인데 이 경우는 일 루에 주자가 있다.
네네네. 음. 음. 네. 아.
그러면 어차피 볼넷이니까 자동으로 이제 그냥 타임되고 진루가 되는 거잖아요.
음. 어.
이건 정말 좀 더 본헤드죠.
더 문제가 되는 거고.
예, 그러니까 이 루에 있었잖아요. 최원영 선수가 순간적으로 착각을 해서 일 루에도 주자가 있다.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뭐 볼넷이 나는 상황이니까 여기서는 뭐 바운드 되는 느낌은 났고, 그러니까 뭐 타이밍상 늦어도 볼넷이니까 어차피 뭐, 예.
음. 괜찮다.
근데 이거까지는 이거, 야, 이 정도면 좀 심각해요.
거기까지는 아니겠죠.
예, 이건 너무 심각한 가정이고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 그 본인의 어떤 그 존재가 이 루에 있는 본인의 존재가 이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릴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예, 성급했다. 음, 맞아요. 예.
근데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했었어야 되는데 이걸 또 이제 묶어가지고 그 염경엽 감독 부임 때부터 지금까지 그 뛰는 야구에 대한 어떤 그런 뭔가 그 굉장한 압박 이런 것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나온 행동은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지금 뛰는 야구의 그 성적표를 보면은 사실 첫 해는 무지하게 뛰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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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죠. 그랬다 그 이듬해에는 좀, 좀 줄어들긴 했는데.
좀 줄어들긴 했는데 일단 공통적으로 드러난 문제점은요, 성공률이 다 낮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게 문제입니다.
예, 삼 년 다 낮아요.
네.
올해도 칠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도루 성공률이. 예, 그래서 팀 내부적으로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해야 된다.
아.
아, 맘 같아서는 팔십 퍼센트까지 하고 싶다.
네네네. 네.
이렇게 했지만 또 좀 뚝뚝 떨어지고 있고요.
음.
예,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린라이트를 주는 선수들이 지금 주루사가 많아요.
네. 그게 문제죠.
그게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그린라이트를 하면은 본인이 그냥 판단해라. 어, 사실 주루 플레이는요, 선수가 판단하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합니다.
그렇겠죠. 네.
예, 가장 타이밍이 빠르니까.
음.
근데 판단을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중요하죠.
그렇죠.
예. 그런데 아, 예, 최원영 선수의 그 사실 뭐 삼 루에서 이제 태그아웃 당한 게 사실상 벌써 경기가 끝났죠.
음.
예, 예, 끝났고, 어, 이게 더블헤더 경기였고, 그리고 더블헤더 이 차전에서 필승조 소모가 꽤 많았고, 예, 물론 케이티는 뭐 일 차전 다 쓰긴 했지만, 예, 그래서 참 일요일 경기도 전망이 어두웠는데, 예, 예, 또 잡아내는 모습이 그래도 좀 저력이 있구나, 예, 버티는 방법을 좀 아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실 끝났죠. 네. 음. 네. 그쵸. 또 그걸 또 어떻게 좀 잡아내긴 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예, 헤이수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선수가 좀 흔들리는 그런 타이밍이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진짜 경기 초반에만 좀 이제 포심의 제구가 안 되고 반대투구 나오고 그랬잖아요.
음.
그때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잡아내서, 예, 점수를 낸 게 주요했고, 예, 참 뭐 어려운 상황인데 매우 아마 제가 봤을 때 삼십 승 선착을 여태까지 이룬 팀 중에 가장 부상자가 많은 팀 아닐까.
착 점수를. 네. 음. 네네.
<laughs> 제가 봤을 땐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뭐 케이비오 리그 역사를 다 돌아보지 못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돌아보면은 삼십 승 선착을 이룬 팀 중에 가장 핵심 선수의 부상이 많은 팀이 지금 올해 지금의 엘지 트윈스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네. 이 맞습니다. 사실 엘지 트윈스 팬분들이라면 삼십 승 선착이라는 이 문구를 별로 달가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일하게 삼십 승 선착하고 가을 야구를 못했던 경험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엘지 트윈스.
네. 이천십일 년도였죠.
그렇죠. 박종훈 감독 시절입니다.
네, 예.
그런 상황이 있었었고 거기에다가 이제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해도 뭐 질 수는 없는 거니까 삼십 승을 안 할 수 없죠.
예, 그리고 또 이십삼 년도에는 삼십 승 선착하고 통합 우승했습니다.
그냥 통합 우승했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제가 좀 보니까 작년에 두산이 삼십 승 선착을 하고, 예, 아쉽게, 물론 이제 가을 야구는 갔지만 초, 초유의 와일드카드 시리즈 업셋을 당했잖아요.
아, 네네네. 네. 음. 그랬죠.
예, 그래서 이게 저는 뭐 그래요. 그냥 삼십 승 선착은 그냥 삼십 승 선착이다.
음.
이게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승할 확률이. 그러니까 일 위랑 한국 시리즈 우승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서 큰 의미 부여할 건 아니고, 뭐 만약에 나중에 엘지가 이제 올 시즌 후반에 칠십 승, 팔십 승 그땐 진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
네네네. 그런 건 없다. 음. 완전히 있겠죠.
그거는 진짜 큰 가능성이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죠.
굉장히 어수선하고 그리고 부상자도 많고 한 상황입니다만 지금 현재 LG 트윈스의 승률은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거의 이제 육 할 오 푼 칠 리 뭐 이렇게 이 정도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가면은 거의 백 승을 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네. 음. 네. 그 일단 지금 플러스 예, 승패 마진 십사인데 십오까지 갔다가 십사로 떨어졌습니다.
아, 구십 승 이상을. 네. 그렇죠.
그래서 올해 엘지가 가장 높이 찍은 게 십오입니다.
그렇죠.
근데 뭐 쉽게 말씀드리면 승패 마진 삼십이면 우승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거 두 배 딱 한 번, 한 번 더 하면.
예, 딱 아직 뭐 반환점을 돌지 않았잖아요. 아직 오십 퍼센트를 소화하지 않은 시점에서 어, 이 정도 찍은 건 정말 잘하고 있는 건데, 네.
음. 굉장히 잘하고 있다.
근데 이제 관건은 어떻게 버티느냐.
음. 맞습니다.
예.
뭐 부상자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부상자 얘기를 한다면은 지금 그냥 부상이 아니라 너무나 핵심 선수들의 부상인 것이죠.
음.
일단은 뭐 에르난데스, 홍창기, 오스틴, 문성주, 장현식, 유영찬, 함덕주, 김강률, 배재준, 이종준 뭐 대충 봐도 이 정도거든요, 지금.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중에서 지금 오스틴과 문성주는 아직 엔트리는 있지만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닌 거고요.
그쵸. 네.
그 외, 그 외 선수 다 엔트리 없네요. 네, 지금 에르난데스, 홍창기, 장현식, 유영찬, 함덕주, 김강률, 배재준, 이종준 다 엔트리에 없습니다.
그렇죠. 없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오스틴과 문성주를 보면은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오스틴은 지금 다리 쪽에 확실히 불편함을 좀 느끼고 있, 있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알아보니까 그 강승호 선수와 충돌 때 다친 건데 그때 모든 신경이 다 그 혹시 뇌진탕 아니야?
네. 아.
머리에 이상 있는 건 여기에만 쏠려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진짜 그야말로 교통사고 당했던 겁니다.
아, 그래서 그때.
그때.
그렇군요.
예, 그랬는데 아무래도 모든 신경이 다 머리에만 쏠려 있었고 결과적으로 좀 어지럼증이 있었기 때문에 대구 경기 소화 못했고 어, 뇌 엠알아이 찍고 그랬는데 그, 그러니까 그런 거죠.
네.
후유증이죠.
음.
그때 그 충돌의 후유증이 다행히 머리 쪽은 예, 진짜 큰 사고로 피했는데 조금 이제 다리 쪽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대퇴부 어, 타박상이라고 하는데 어, 더블헤더 경기가 참 소모가 많다는 걸 느낀 게 더블헤더 이 차전이었나요?
네. 음.
쩔뚝거리더라고요 그때.
맞아요. 네.
예, 근데 또 일요일 경기는 쩔뚝거리진 않는데 타-, 타격 밸런스가 완전히 뭐, 예, 무너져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어, 큰 부상은 아니지만 매일매일 좀 봐야 되는, 회복의 추이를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좀 무너져 있는 상태였고. 맞습니다. 사실 백오십 킬로미터 날아오는 공을 그 짧은 찰나에 방망이로, 둥근 방망이로 쳐낸다라는 이 정말 세밀한 동작이 어느 한 군데가 불편하다? 뭐 사실 정말 너무 어려운 그런 작업이 돼버리겠죠.
음. 그쵸. 예.
그래서
그래서 뭐, 아, 근데 이 선수 성-, 성향이, 음, 좀 뭐, 터프가이, 상남자 스타일이라서, 어, 어떻게든 이제 이런 상황에서 또 지혜를 발휘해서 뭔가 또 풀어나가려고 하긴 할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겠죠.
예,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복귀했었을 때 뭐 오자마자 막 빵빵 쳤을 때는 이게 뭐야?
예, 그때 홈런 두 개 쳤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이거는 좀 day to day 부상 같아요. 이 타박상 같은 경우에는.
음, 네네.
예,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 매일매일 좀 하면서 회복을 시켜야 되는 그런 부상으로 보입니다.
어쨌거나 뭐 문성주 선수와 함께 일단 엔트리에는 있습니다만은 이제 풀로 뛸 수 있는 상황은 아닌 이 두 명이 있고, 그리고 아까도 불러드린 이 수많은 선수들 중에서 뭐 에르난데스는 사실 우리 이제 그 일선발로 사실 어, 이선발 뭐 이지만 이제 네.
음. 음. 예, 거의 뭐 맞아요. 예, 그래서 아, 그래도 다행인 건 에르난데스 선수가 이제 투구 프로그램에 들어갔고, 어, 일단 계획상으로는 다음 주거든요.
네네네. 음.
네, 다음 주 한화전, 한화와 화수목 잠실 경기 중에는 복귀를 할 것 같아서 그나마 다, 다행이고, 유영찬 선수는 이십이일 날 엔씨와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등판해서 이제 첫 실전 등판을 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네. 네. 아, 네. 네.
어, 그러니까 진짜 버티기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돌아오는 선수들의 복귀 일정은 지금 나왔어요.
그러네요. 네.
예, 아마 에르난데스, 유영찬 혹은 유영찬, 에르난데스 이 선수로 돌아올 것, 이 순서로 돌아올 것 같고, 유월 십팔일 날 이제, 어, 이종용 선수 돌아오고, 함덕주 선수도 유월에 가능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음. 네. 음. 어, 네네네.
함덕주 돌아오고, 아, 김강률 선수도 아마 뭐 열흘만 채우면 돌아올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하나둘 돌아오기 전까지 얼마나 버텨내느냐.
그렇죠, 그렇죠. 음.
약간 현실적으로 이번 주는 삼 승 삼 패하면 잘했다라고 할 수 있는 주가 아닐까 싶어요.
잘했다. 그렇죠.
사 승 이 패하면 정말 잘한 거고.
맞습니다. 음. 지금 사실 뭐 또 공교롭게도 이 위까지 치고 올라온 롯데와의 주중 삼 연전이 있는데 롯데도 사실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만 뜯어보면은 또 땜빵 선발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막 진짜 이렇습니다.
예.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정말 진짜 부상자들끼리 정말 싸우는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왜 이렇게 부상이 많을까라고 이제 구단 내부적으로도 여러 가지 판단을 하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일정이 좀 빠듯해요.
음. 네네.
아, 더블헤더를 이 주 연속으로 지금 모든 구단이 했습니다.
아, 네네. 그게, 그게 좀 크다고 하죠.
예, 빠듯하고요. 그리고 몇몇 구단은 토요일 두 시 경기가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건 괜찮아요.
음.
두 시 경기를 하고 두 시 경기를 하는 건 괜찮은데 여섯 시 반 경기를 하고 그 다음 두 시 경기를 하죠.
네. 음.
그건 사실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자, 지난 주말을 돌아봅시다.
네.
토요일날 더블헤더를 했잖아요.
그랬죠.
그리고 오후 두 시 일요일날 경기를 또 했습니다.
네.
이십사 시간 동안 야구 세 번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런 일정은 사실 음, 예.
이게 좀 쉽지 않다. 이제 물론 이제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야, 메이저리그 애들 봐라. 근데 이제 메이저리그와 우리는 일단 선수의 풀 다르고요.
음, 네.
그리고 이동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하지만 전용기 타고 갑니다. 걔네들은 진짜.
음, 그런 것도 있고, 진짜 저는 선수 풀을 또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어, 뭐, 이건 뭐, 구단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메이저리그 안에서도, 어, 우리는 진짜 뭐, 선발 투수 한 명이 빵꾸가 나면, 한 자리가 빵꾸 나면요, 대체가 거의 안 돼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겨-, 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엘지만 봐도 그렇잖아요.
많지 않죠. 그렇죠.
예, 뭐, 김주원 선수, 이지강 선수, 정말 확연히 차이가 났잖아요.
네. 음. 그랬죠.
근데 메이저리그는 그게 좀 돼요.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트리플 에이에서 끌어오거나 아니면은 특급 유망주 끌어오거나 이러면요, 오히려 또 기대 이상의 결과가 나올 때도 있고, 어느 정도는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또 그게.
음.
그 차이가 너무 큰 거죠.
너무 큰 거죠.
예, 그래서 뭐 더블헤더 있으면은 메이저리그도 뭐 일 차전, 이 차전 굉장히 더블 스쿼드 하듯이, 어, 나눠서 운영하고 막 이러는데, 좀 이런 부분의 차이가 많이 나고요.
네네. 음.
어, 그리고 메이저리그도 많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그 이전 그 선수 노조 협상에서 어, 씨비에이에서 굉장히 완화를 시켰어요.
네네.
예, 뭐 그 거리, 이동 거리도 많이 완화가 된 상태, 상태고, 어, 메이저리그도 좀 이제 웰빙을 추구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케이비오도 뭐 메이저리그는 이렇다라고 할 수 있지만 메이저리그가 진짜 어떤지는 한번 또 면밀하게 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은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매우 힘들어하고 있고, 그리고 부상, 그것이 부상으로 이어지고 있고, 팀마다 부상 병동으로 아주 신음소리가 너무 넘- 넘쳐납니다, 지금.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물론 그 이전에 이렇게 더블 헤더를 계속 했었던 이유는 우천 취소가 좀 이제 잦, 잦고 하니까 이게 나중에 가을을 너무 겨울 야구까지 하는 걸 좀 막자라는 차원, 이거의 취지 자체는 옳으나, 근데 이거의 이제 운용에 있어서 또 이것도 지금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이를테면 뭐 이 주 연속 더블 헤더는 못하게 한달지, 뭐
네. 아니면은 더블헤더 다음에 일요일 날 두 시 경기를 다섯 시로 옮긴다든지, 그리고 팀마다 뭐 삼 주 연속 토요일 두 시 경기 못 잡게 한다든지, 이 주 연속 못 잡게 한다든지, 좀 이런, 아, 보완할 규정이 있어야 될 거라고 보여요.
그걸 옮긴달지, 뭐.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게, 아, 이, 그 두 시 경기가요, 홈팀 선수들은 아홉 시, 아홉 시 반까지 옵니다.
맞아요. 네.
야구장에.
근데 어제 저녁에 밤에 열 시 넘어서 경기 끝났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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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제 그때 씻고 뭐, 뭐, 뭐 좀 먹고 뭐 이러다가 집에 갔다가 또 나오는 거야, 그냥.
예, 눈 뜨자마자 오는 거예요.
네.
예, 그래가지고, 아, 이게 참, 아, 만만치 않습니다.
그 이제 좀 이런 이 케이비오도 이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어, 지상파 중계가 잡혔다.
이렇게 보면.
특히 지금 잘 나가고 있는 팀, 인기 있는 팀들 잡힌 거는 뭐 케이비오 입장에서야 전체적인 야구의 파이를 생각하면 더 좋은 걸 수 있지만, 정말 잘 생각해야 할 것은 진짜 지상파 중계를 하면 그만큼 야구 팬이 느는가?
음, 음. 예, 저는 그냥 보는 분들이 그냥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자, 팬들의 입장을 한번 헤아려 보면요. 정말 팬들이 두 시 경기를 좋아할까? 네, 이걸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팬들이 정말 토요일 혹은 일요일 날 두 시에 경기하는 거를 두 시에 야구장을 찾는 거를 좋아할까? 그리고 오월만 돼도 지금 많이 더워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오월 두 시 경기에 대한 재고도 필요하지 않나?
음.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 제가 뭐 모 트레이닝 코치님과 어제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네. 네.
이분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이제 경, 경험이 있으세요.
음. 어, 네네.
예, 근데 메이저리그는 이에스피엔 전국 중계 들어가면은 무조건, 어, 밤 일곱 시에 하던데, 그러니까 Sunday Night Baseball 걸리면 밤 일곱 시에 하거든요.
음. 네네.
왜냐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니까.
음.
프라임 타임이 사실 주말 저녁이잖아요.
네네.
프라임 타임은.
그렇죠. 그렇죠. 다 모일 수 있고 뭐 이런 거니까.
예, 예, 다 가장 많이 사람, 많은 사람들이 티비 앞에서 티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우린 두 시인 게 좀, 예, 아쉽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어, 물론 방송사 사정은 그렇죠. 두 시가 가장, 어, 틀 게 없는 시간대고, 근데 야구를 틀면 그래도 어느 정도 뭐 모이니까 시청률도, 어, 두 시에 하는 것 중에 제일 잘 나오는 편이고, 제작비도 좀 뭐 다른 예능 방송하는 것보다 적게 들고 여러 가지 뭐 셈법이 있긴 하겠지만, 예, 저는 좀 이 부분도 올 시즌 끝나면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음. 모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게요. 일단 야구계가 굉장히 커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힘도 생겼고 돈도 많이 벌고 있어요. 각 구단들이 자생할 수 있는 정도까지도 다 잘 되고 있어서 지금 우리가 굳이 어떤 미디어에 기대서 야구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미디어에 기대 가지고 거기서 조금의 더 이익을 얻기 위해 야구 자체를 좀 희생하는 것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그냥 좀 팬 니즈에 좀 더 충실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설문조사 한번 해보고 싶어요, 솔직히 저는.
네. 정말 진짜.
예, 토요일 두 시 경기, 일요일 두 시 경기 얼마나 선호하나요?
그니까 좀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음, 네.
자, 다시 엘지 트윈스 얘기로 좀 돌아온다면, 자, 엘지 트윈스가 이렇게 허덕허덕 너덜너덜해진 상황입니다만 어쨌거나 일 위 지금 뭐 네, 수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어, 방망이 쪽에서도 홍창기가 빠지니까 아, 이거 문성주도 지금 제 컨디션 아니니까 어, 이랬는데 거기서도 꾸역꾸역 잘해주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선수가 저는 이제 김현수 선수.
네. 음.
돌아온 타격 기계. 물론 좀 이따 다른 선수들 얘기할 거지만 김현수 선수의 타격 그 타구 질이 좀 남다릅니다.
맞아요.
요, 요 근래.
네. 그러니까 사실 더블헤더 이 차전 이겼으면요, 김현수 선수가 완전 영웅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때 진짜 도망가는 그 스리런 홈런.
그때 엘지 팬분들 다 그러셨죠.
네. 네.
끝났다.
예.
잡았다 이 경기는.
예, 육 대 일이 됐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만큼 근데 김현수 선수의 활약이 뛰어나고요.
음.
타구의 질도 좋고, 뭐 지금 김현수 선수의 모습은, 어, 최전성기의 모습은 아닙니다.
음. 맞아요.
예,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김현수 선수 나이대에서 정말 최고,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가 아닌가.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항상 김현수 선수와 비교하는 최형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사십이 훌쩍 넘었습니다만 말도 안 되는 말 몸이 얼마나 유연하면 이게 되는지 모르겠을 정도인데 김현수 선수는 상-, 그에 비했을 때 좀 일찍 aging curve가 왔나 뭐 이런 의심을 충분히 받을 만한 성적을 찍다가 요 근래 방망이 돌아가는 거 보면 분명히 여기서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이 땅의 이제 병살이구나.
음. 네, 외계인이고요. 그, 그, 예, 좀 말이 안 되고, 예, 예. 음. 네. 음.
근데 그게 타구 속도가 빨라가지고 빠져나가 버립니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우와 드디어 회춘하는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네. 게다가 오스틴 딘이 수비가 안 되는 상황에서 김현수 선수가 일 루수로 나오고 있는데 몇, 몇 가지 옵션이 있죠.
맞아요.
송찬의도 일 루수로 나올 수 있고 몇 명 있긴 한데, 어, 저는 김현수 선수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제일 잘하고
예, 제일 그 일 루수에 맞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고.
맞습니다. 거기에다 김현수를 일루로 썼을 때 이제 쓸 수 있는 카드가 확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어, 김현수의 어떻게 보면 또 헌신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예, 뭐 김현수 선수 성격상 내가 할게 이럴 거예요 아마.
이건 진짜. 음, 그 맞아요.
예, 뭐 누가, 누가 일로 나갈래 아니면 어, 일로 어떻게 하지 막 이럴 때 본인이 아마 자청할 거예요.
음.
이 선수 성격상. 예.
또 거기다가 그런 게 있잖아요. 김현수 선수가 이제 시-, 그 초고음으로 계속 떠드는 선수인데 본인의 퍼포먼스가 안 나올 때는 이게 좀 사실 사그라들잖아요.
음. 예. 예, 그쵸. 예, 뭐.
지금은 요새는 이제 막 나가는 거죠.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김현수의 어떤 각성과 회춘이 엘지 트윈스의 타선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더 무시무시한 선수가 하나 있으니 솔직히 그냥 이거 다 가리고 보잖아요.
네. 네.
엠브이피 모드입니다. 지금 현재.
맞아요.
엠브이피 모드.
포수가, 포수가 오피에스 일 등, 더블유알씨 플러스 일 등.
말이 됩니까?
네.
그러니까 그냥 이것만 봐도 두 가지 타격 지표만 봐도 어, 강력한 엠브이피 후보인데 근데 포수입니다.
그, 예, 최전성기 양의지죠.
<laughs> 그렇죠. 딱 그거죠.
예, 엔씨 우승시켰을 때 양의지 같은 그런.
네. 최전성기의 양의지, 뭐 강민호 한참 잘 나갈 때.
예, 예, 강민호의 무지막지한 그 스태미너와, 예, 포수 수비 이닝이 합쳐진 거죠.
그렇죠. 예. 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만수의 재림이다.
예.
뭐 진짜 이렇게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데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구십이, 이게 말이 됩니까?
네, 뭐, 예. 네. 그러니까요.
와, 이거는 테임즈, 테임즈 진짜.
<laughs> 네, 지금, 아, 이 선수는, 어, 엘지에서 역, 역대 최고 에프에이 계약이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포수 보는 테임즈. 그러니까 진짜 이것을 우리는 해자를 넘어서 대해자 계약이다라고 <laughs> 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계약이 됐죠.
네. 네. <laughs> 네.
이 임찬규와 박동원 이 배터리는 정말 정말 싸게 잘 잡은 그런 계약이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laughs> 네. 네. 네.
지금 박동원 선수는 또 그 소위 영양가 논란에서도 항상 그 많은 찬사를 받는 선수죠.
음.
가장 중요할 때.
홈런이 진짜, 예, 진짜 필요할 때마다 홈런을 치고. 전 그래서 결국에는 박동원의 그 선택과 주장이 맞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박동원 선수가 이제 히어로즈에 있을 때 에프에이를 앞둔 시즌에 트레이드를 요청을 합니다.
음. 네. 네.
근데 트레이드를 요청한 이유가, 어, 분명했어요.
네.
당시에 히어로즈가 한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때부터, 어, 박동원과 이지영 두 포수들을 거의 비슷하게 해요.
그렇죠. 오 대 오. 네.
오 대 오, 거의 오 대 오로 이렇게 분배를 시켜서 출전을 시키거든요.
음.
물론 박동원 선수는 이지영 선수가 나왔을 때 지타로 많이 나가긴 했지만, 근데 그때 박동원 선수가 원했던 거는 좀 나도 많은 출장을 하고 싶다.
음.
음, 포수로서 많이 또 마스크를 쓰고 싶다. 요거였고, 어, 그런 또 의견을 히어로즈가 어느 정도 수용을 해가지고 기아로 트레이드를 시켜준 거거든요.
네네. 그랬죠.
근데 진짜, 어, 그럴만 했구나.
네.
예, 그렇게 요청을 할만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많이 힘들 겁니다. 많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지금 포수 수비 이닝 다시 이 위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그런데 잘 또 버텨내고 있는 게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음. 사실 이게 이런 거죠. 박동원 선수는 이제 일생일대 최고의 기회라고 할 수 있는 에프에이, 첫 번째 에프에이가 찾아왔고 본인이 포수로서 얼마나 이제 그 에너지와 스태미너와 그리고 내구성이 좋은지도 증명을 해야 되는 거고 딱 그런 니드가 맞아가지고 이제 기아로 갔다가 불상사가 한번 터지면서 나오고 엘지로 온 것은 엘지 트윈스에게는 정말 진짜 신이 내린 선물 같은 그런 상황이죠.
음, 음, 음. 증명을 해. 음. 그쵸. 그러니까 설마 유강남 같은 그런, 어, 강철의 스태미너를 가진 포수가 또 있겠어 했는데, <laughs> 예, 데려, 나이가 더 많은 선수를 데려왔는데 못지않은, 네, 엄청난 또 금강불개 포수가 있었던 거고요.
음. 있었습니다. <laughs> 네. 있었어요. 네.
뭐 공격력은 또 말할 필요가 없고요.
그렇죠. 거기에다 요새 그 이주원 선수가 살짝 부침이 좀 있잖아요.
예. 네.
그러면서 물론 이제 이 군에 더 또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자원들도 있긴 있습니다만 지금 박동원 저는 그 더블헤더 경기에서 아 그래서 한 번은 바꿔주겠지 진짜.
음. <laughs>
<laughs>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또 나왔어.
네, 뛰어나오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 그래서 박동원 선수는 대구에서 더블헤더 다 나오고 그 다음날 나와서 이십칠 이닝 다 소화했고요.
네. 그랬죠.
잠실에서 케이티랑 할 때는 그래도 일 차전 육 회였나 대주자로 바꿔주면서 좀 이제 그러면서 이십사 이닝인가 그래요.
네네. 그랬죠.
세, 세 경기 동안.
네. 네.
그러니까 좀 말도 안 되는 지금 아, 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주말마다.
야, 이거 진짜 이게 그 체이 아빠 정말 진짜 이거 대단합니다.
음.
여러 가지로 진짜 존경스러운 진짜 출전 지금 페이스입니다.
음. 네. 근데 이 선수 마인드가 되게 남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게 그 에프에이 계약을 하고 이제 취재진과 인터뷰를 할 때 어, 약간 이게 선수의 성향이 이제 좀 이제 에프에이 계약을 하고, 하고 나서 첫 인터뷰 때 좀 많이 드러났는데 좀 어려워해요, 보통.
네. 네. 음.
네, 뭐 이제 자기가 큰 좋은 대우를 받고 와서 새 팀에 들어온 거는 많이 기분 좋은 일이지만 앞으로 어떤 얘기를 할지 자신이 어떻게 각오를 다질지는 좀 어려워하거든요.
그랬지, 그랬죠. 음.
근데 그때 박동원 선수 얘기가 잊혀지지가 않는 부분이 좋은 팀, 강한 팀에 왔으니까 더 기회라고 생각한다.
네네네. 어.
예, 어, 우승할 기회 아닙니까? 더 좋지 않나요?
네.
이런 식으로 반문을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이 선수 히어로즈에서도 몇 번 인터뷰를 하긴 했는데 확실히 이제 커리어가 쌓이고 연륜이 생기다 보니까 인터뷰도 점점 재미있게 잘해요.
음, 네네.
예, 그 생각이 들었고 <laughs> 웃겼던 게 그때 겨울이라서 유광 점퍼를 입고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좀 재밌었다고. 뭐가 재밌었냐고 하니까 아니 엘지는 선수들이 비시즌에 다 유광 점퍼를 입고 있다는 거예요.
음. <laughs> 어, 네.
그래서 처음에 이게 규율인 줄 알았대요. 교복처럼. 그래서 물어보니까 예, 혹시 엘지트윈 선수들은 다 겨울에 무조건 유광 점퍼를 입어야 되는 근데 그런 건 아니라고 그냥 다 입고 있더래요.
아, 규율인 줄 알았다. 아.
그래서 자기도 입고 있다고 뭐 이러면서 좀 이 선수 출발부터 뭔가 좀 아, 다르구나.
네. 음.
뭔가 이 대형 계약을 하고 나서 우승을 노리는 팀에 온 그런 입장과 딱 맞는 그런 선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긴 했거든요.
음, 네네네.
그때도 뭐 이십 홈런 얘기도 하고요.
그랬죠.
자기는 잠실이어도 이십 홈런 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굉장히 당당하게 포부를 밝히는 걸 보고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그걸 다 이뤄냈습니다, 지금.
그 다 이뤘습니다. 다 이뤘고 사실 근데 이천이십 아, 처음에 이제 뭐 시작 에프에이로 왔을 때부터 보면은 이 선수가 항상 오월, 유월 달에 피크를 칩니다.
예. 음.
일단 그리고서 예, 쭉 내-, 내려가죠.
네, 오월에 딱 피크 치고 여름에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엘지 트윈스도 이 박동원 선수의 체력을 좀 안배를 해줄 수 있는 이제 백업 포수에 대한 플랜들이 좀 나오게 될 텐데 일단 지금은 또 이 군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선수들이 있고 또 이주원 선수도 또 반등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좀 두고 봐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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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뭐 그래도 어, 이전 이 년과 박동원 선수 입장에서 달라진 거는 송승기 선수가 나올 때마다 이주원이 선발 출장을 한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물론 또 어, 송승기 선수 경기에서 중간에 또 이제 경기 중반 후반 되면은 박동원 대타 쓰거나 박동원 포수 마스크 쓰고 이런 경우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있는 거죠.
음. 그럴 수 있죠.
아, 내가 쉬는 날이 언제인지 나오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좀 차이는 있어요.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의 이런 엄청난 타격 지표도 아마 이 영향이 좀 있, 있지 않나?
확실히 있겠습니다. 음.
어, 아, 내가 그래도 송승기 나올 때는 어, 쉬니까 뭐 오 회부터 육 회부터 준비하면 되니까 요런 게 좀 알고 치는 거랑 알지 못하고 치는 거 많이 다르잖아요.
쉬니까. 음. 아, 그럼요. 그렇죠.
좀 그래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나 싶고 그래도 세이브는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뭐 아, 지금 너무 마운드가 아, 너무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너무 부상자가 많아서 아직은 좀 힘들지만 좀 돌아올 선수들 돌아와 주면은 이주원 선수의 비중을 좀 늘려보는 것도 지금 송승기랑만 하고 있는데 어, 한 명 더 정도를 하고 어, 박동원 디에이치로 나오고 디에이치는 사실 그렇게 체력 소모가 많지 않거든요.
아, 엉망이다 보니까. 음. 네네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한번 좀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매우 어렵습니다, 사실 이게. 예, 예.
맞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치열하기 때문에 또 일 위 이제 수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예, 해야 되고 막 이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는데, 예, 좀 그런 것도 옵션엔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저희 LG 트윈스 소식 좀 전해드렸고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소용돌이 치고 있는 이 순위 싸움, 자고 일어나면 바뀌는 순위 싸움, 이거에 대해서 아니 언제 이걸 올라왔지?
음, 음.
언제 내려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